Who let the dogs out?
명탐정 코코.
코코!
Well, the party was nice, the party was pumping. And every
네, 금요일이면 언제나 명탐정 코코가 나타나죠.
네. 그렇죠?
네, 오늘도 아주 현명하게 어, 해결을 부탁드립니다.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네, 해결 안 되는 건 누가 하죠?
네. 어, 해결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없어요.
어, 우리의 지혜를 모아 모아서 어, 있는 거 다 모아서 드리기 때문에 네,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렇지요. 음흠. 음. 네.
네. 우리, 우리 또 아주 현숙한 여인이 여기 있으니까.
티켓까지 다 모아드릴게요. 음.
네.
<laughs> 현숙 씨 오신 거예요?
<laughs> 현숙한 여자가 여기.
효도, 효도 가수 현숙 씨요?
그렇죠.
어. 훌라, 훌라, 훌라.
<laughs> 익명의 사연 공공사 럭셔리 파티 초대.
네. 공공사. 어.
네. 자, 친한 회사 동료로부터 럭셔리 파티가 있는데 같이 가자는 제의를 받았습니다.
어.
하지만 저랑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 고민이 됩니다. 명탐정 코코님 해결해 주세요.
아니, 근데 여자분인지 남자분인지에 따라 이게 해결책이 약간 달라질 수 있어가지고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는 그냥 여자라고 생각하고, 어, 저는 이제 말, 그, 어, 그 의뢰, 의뢰인의 말투에서부터, 아, 이건 여자분이구나.
어, 저는 남자라고 생각하고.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 삼 년차 초년생입니다. 삼, 삼, 삼 년이면 이제 적응할 때 됐는데.
삼 년이 무슨 초년이야. 알 거 다 알지. 알 거 다 알지.
그렇죠? 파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만 제가 아는 건 아, 달라스에서 최고로 어, 럭셔리한 호텔에서 파티를 한다고 하네요.
어딜까? 어,
네. 어, 장소가 너무 부담이 됩니다.
어,
그리고 그 동료도 친구가 파티 관계자라서 구한 초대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이런 파티를 하나 봐요.
어,
귀한 초대장이라 꼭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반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 같아서 더욱 더 부담이 됩니다.
네. 어,
아, 마지막으로 그 동료가 얼마 전 구두를 싸게 샀다면서 보여준 적이 있는데 구두가 백육십만 원.
네. 와.
그러니까 한 천오백 불짜리를 산 거죠.
아,
하더라고요. 그때 몰랐는데 비싼 브랜드였나 봅니다.
네.
누추한 저랑 가면 너무 비교될 것 같습니다. 아, 내가 볼 때 이 동료가 이성인 거야.
여자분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남자라고요, 동료가?
그렇죠? 내가 볼 때 그냥 이, 어, 사연자가 여자면 남자가 같이 가자고, 그 파트너로 가자고 지금 약간 그런 느낌 같은데요.
음. 어, 저는 동료도 여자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런가?
남자가 구두에다가 백육십만 원을 쓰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이야.
엄청난 추리력인데요?
<laughs> 그 코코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남자도 살 수 있죠. 왜 사면 안 돼요?
살 수 있는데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은 특정적으로 몇 안 돼요.
네. 어. 많이 없다.
네.
아.
그냥 여자분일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
아, 명기님의 한 표 왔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데다가 팔육육 살아계시죠.
아, 공육팔육 님 살아계시네요. 음. <laughs> 살아계시네요.
썰어있네.
살아있네.
어, 이게 왜 더 이 사람이 그 고민을 하는지를 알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같이 가는데 이성이 예를 들어서 이제 남자가 너 같이 갈래 그랬을 때 백육십만 원을 샀다 그래서 그게 고민이 되지 않아요, 여자들은.
음, 음. 네.
근데 내가 같이 갈 수도 있는 내 동료가 백육십만 원짜리를 걸치고 가는 거에 대해서는 신경이 쓰여요, 여자는.
아. 근데 명기 씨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큰 파티에 초대를 받았는데 의상 같은 게 신경 쓰이잖아요.
음,
그 수준에 맞게끔 입어줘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근데 브랜드라든지 이런 게 신경 쓰이잖아요.
어, 저는 한 번도 기- 신경이 안 쓰여져 봤어요. 그, 그 이유는, 어, 이 명탐정, 코코!
아. 그거.
그러니까 이 exclusive party나 M, 그, 뭐라 그러죠?
음.
브이아이피 파티, private party, 이런 거에 이제 초대를 많이 받아보는데, 보통은 제가 가는 위치가 사회를 보러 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내가, 아니, 그들이 내가 어떤 그 가방을 들- 들고 신발을 신었는지 보질 않아요.
더 화려하게 입어줘야지, 그럼.
그들은 뒤를 몇 퍼센트 팠는지 앞을 몇 퍼센트 팠는지만 봐요.
아. 얼마나 팠는지만 본다.
어, 그렇지. 뭐 꼭 그런 거는 아니겠지만요.
그렇죠.
음, 그냥 그, 거기에서의 자기 역할에 맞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그러면은 사회자면 사회자의 어, 위치에 맞아야 되는 의상과 룩이면 되고요. 예를 들어 지금처럼 아, 이렇게 좀 아, 그래도 내 동료의 얼굴에 먹칠을 하- 어, 시키고 싶지 않다라고 했을 때, 어, 그럴 때 여자들 자기가 어떻게 꾸며야 예쁜지를 본인만큼 더 잘하는 사람이 사실 없어요.
음. 않다. 어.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어, 충분히 자기가 자기가 자기한테 투자를 할 수 있죠.
음.
네. 그래도 꼭 비싼 거, 아, 예, 가야죠.
그러니까 명기 씨는 가라는 거죠. 가야죠.
그건 무서워가지고 못 가면 그 다음 기회에 기회에 가서 아, 내가 이렇게 그 기회들을 다 놓치고 있구나.
어. 어.
다른 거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큰 물에 가야지 큰 놈을 만난다. 그렇죠.
어, 그럴 수 있지.
그럼요.
아니, 저는 이- 이런 예문을 좋아해요. 큰 물에 가야 큰 놈을 만난다 보다 참외가 필요하면 참외밭을 가라.
네.
이걸 좋아해요. 내가 참외가 필요한데 수박밭에 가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아.
거기서 참외가 나오지 않아요.
어. 근데 나는 오이야.
음, 어이?
나는 오이야.
어, 나는 어이.
오이야. <laughs> 근데 참여 어떻게 가요?
<laughs> 그럼 오이밭을 가야죠. 그러니까 본인이 필요한 것, 그 다음에 본인이 얻고자 하는 것에 따라 맞추시면 돼요.
아, 오케이. 음, 음.
어, 굳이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오케이. 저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릅니다.
네. 네. 뭐요?
명탐정 코코.
코코!
저는 한번 질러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감동, 감, 뭐지? 수할 수 있는 선에서 어, 어느 정도 약간 오버를 해서라도 이참에 좋은 거 하나 뽑아라.
네. 그 사람이 그게 아니라 용희님이요.
네, 한번 뽑아라. 그냥.
요즘 코코하면서요.
네, 네.
맨날 어, 그, 어, 냉장고 다 줘라.
질러라. 사줘라.
돈, 돈 줘라.
네.
이게 요즘에 돈 많이 번다고 그렇게 헤프게 그러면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냐하면 사람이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정말 이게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어떤 분이 그랬대요. 시골에서 예를 들면 백만 원을 들고 서울 올라옵니다.
네.
근데 그분이 만약 A하고 B가 있다 생각해봐요. A는 그 백만 원을 잘 모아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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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장했어요.
음흠. 네.
그래서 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 잘 성공할 수도 있지만 자기 사업을 하면서 다른 B라는 사람은 그 백만 원을 들고 양복점에 가서 아주 멋진 양복을 한번 딱 갖춰 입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돈이 잔액이 영이 되겠죠.
네.
나는 양복을 사 입었으니까.
음흠.
그렇지만 B라는 사람에게 기회가 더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B라는 사람, B라는 사람에게 어, 무조건적으로 기회가 온다 그런 얘기는 아닐 수 있어요.
이 이제 사회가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자신감이 있어야지.
물론 만약에 개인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고 백만 원을 줬다라고 한다면요.
어, 어,
오십 퍼센트는 저금을 할 거예요. 그리고 오십만 원을 들고 저는 여행을 갈 거예요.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기가 하고 싶은 걸로 하는 걸로.
가, 잘 갔다 오세요. 네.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걸로 하는 걸로.
아, 그러니까 가라. 일단 결론은 둘 다 통했어요.
둘 다 가요.
네, 가라는 게 어, 답, 답입니다.
안 가면 자기만 손해예요.
그런데 이제 명기 씨는 어, 자기 조금 저, 어, 분석껏 꾸며서 가라.
분수껏. 네.
저는 어, 한번 질려라.
분수껏 최대한 많이 꾸며서 가라. 음. 그리고 또 만약에 여자분이신 경우에 어, 드레스가 필요하시면요.
네, 이참에 한번 질려라.
제가 협찬해 줄게요. 무료로.
아, 네.
진심이에요. 어, 드레스만 오십 벌 있어요.
아, 오케이.
네. 자, 꼭 연락 주세요.
그렇죠. 연락 주세요. 명기 씨가 빌려준대요.
네.
네.
등부 삼십 퍼센트 파인 거 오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다 있습니다. 응? <laughs> 자, 얼마, 얼마를 꽂아주냐에 따라서, 어, 그 퍼센티지를 달리합니다.
네. 그렇죠. 네, 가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이제 그런 직장 동료를 만났고 그런 직장에 다닌다면 어느 정도 어울려야 됩니다.
네.
네, 피하면 안 됩니다.
그럼요. 네, 사회생활이라는 게, 어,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가서 그 미친 척하고 낭만 고양이 한번 부르세요.
음. <laughs> 고양이는 또,
물고기 잡으러. 네.
어, 고기 좀 낚으러 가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아유, 진짜.
네.
그러면서 임팩트를 팍 주는 거죠.
네.
다른 동료들한테. 아, 쟤, 어, 장난 아니다.
어, 사람을 낚으러 가는 거예요? 낚이지는 말고요.
어, 매력 있다.
네, 자꾸, 자꾸 저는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말을 진짜 좋아한다고 어제 특별방송에도 그 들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자꾸 이제 사람을 낚여야 되는데 제가 자꾸 낚이더라고요.
쟤 괜찮다. 네. 네. 아, 맞아요.
그 허가 있어요. 네.
어, 허가 있죠.
아, 허가 있네.
허허실실 작전이죠.
이렇게 허 팀장님 때문에. 네. 자, 디바의 왜 불러.
네.
음, 함께 감상하고요. 어, 두 바퀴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네.